안녕하세요. 한빛TV 한빛입니다. 오늘은 꼬치사케 맛있게 생겼죠? 이렇게 됩니다. 매장이 분위기가 있네요. 네, 염통 포장을 했는데요. 한번 보실까요? 네. 아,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. 네, 요렇게 <laughs> 꼬지를 들었네요. 들었는데 카메라 방향하고 전혀 안 맞게 들었어요. 네, 굉장히 맛있게 생겼습니다. 네, 맛도 괜찮고 약간 매운맛이고요. 향이 되게 괜찮네요. 고기는 씹는 맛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한빛TV였습니다. 꼬치사케 리뷰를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